귓가에 바람이 스친다. 물소리가 들린다. 꽁꽁 조여 맨 줄이 풀렸다. 그 줄이 바람이 되고 물이 되어 흘러간다.
숲 이야기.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우리 동네엔 야트막한 산이 하나 있었다. 그 속엔 당연한 얘기지만 초록숲이 우거져 있었다. 언젠가 하루는 어머니와 크게 싸워서 혼자 서럽게 울면서 집을 뛰쳐나온 적이 있었다. 그때 처음으로 혼자 그 숲에 들어가 보았다.
뭘 하다가 잠이 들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숲에서 풍겨오던 아늑했던 흙냄새, 나무 냄새, 바람이 불 때마다 쏴 하고 흔들리던 나뭇잎 소리, 그런 것들은 신기할 정도로 또렷하게 기억에 남았다. 그날 나는 숲속에서 뻐꾸기 소리를 들었다.
참 신기했다. 새는 언제나 비슷비슷한 소리를 낼 텐데 그게 어떤 날은 울음소리로 들리고 또 어떤 날은 노랫소리로 들린다는 것이. 그때 알았다. 세상이 나에게 기쁨이나 슬픔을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세상을 기쁨으로도 슬픔으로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말이다. 빗소리를 좋아하세요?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물어온 적이 있었다. 빗소리. 나는 이 말이 발음할 때의 울림만으로도 참 예쁜 소리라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런데 생각해보면 빗소리란 건 비 자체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빗방울이 어딘가에 부딪히면서 내는 소리다. 그러니까 장소에 따라서 빗소리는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?
아까 미처 하지 못한 이야기가 하나 더 있다. 다시 어릴 때 그 숲 이야기로 돌아가면 그날 부모님은 내가 사라진 줄 알고 온 동네를 뒤지셨다고 한다. 그러다 숲에서 잠든 나를 발견했고 그렇게 부모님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다. 그 차 안에서 나는 잠든 척 했었지만 사실 잠에서 깨어 있었다. 그리고 그 달빛은 지금도 기억한다. 그때 나뭇가지 사이에 걸려있던 큰 보름달이 얼핏 생각난다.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해가 겨우 넘어가고 이제 막 달이 떠오른 저녁 무렵이 아니었나 싶다. 달이 하늘이 아닌 나뭇가지에 걸려 있었으니까.
그게 정말 꿈이었는지 현실이었는지는 이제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. 그저 그날에 그토록 아름다운 달빛에 취해본 적이 있었다는 것. 그 기억 하나가 지금 내게는 무엇보다도 큰 위안이 되어주고 있으니까.